안녕하세요. WMH 채널입니다. 러시아와 중국이 연이어 신형 방공 시스템을 완성시키고 있는 가운데 서방을 대표하는 방공 시스템인 패트리어트의 후속 개발 상황은 어떻게 되어가고 있을까요? 서방을 대표하는 지상 배치형 방공 시스템이라고 하면 미국의 레이시온이 1970년대에 개발한 패트리어트 미사일로 우리나라를 포함한 14개국에서 운용되고 있습니다. 물론 위협의 진화에 맞추어 계속 개량이 지속되어 개발 50년이 지난 현재도 높은 능력을 유지하고 있지만 설계 자체가 1970년대 진행되었고 오래된 설계를 업그레이드해도 한계에 이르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차세대 방공 시스템 개발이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는 미국에서 진행되고 있는 차세대 방공 시스템에 대해 정리해보았습니다. 미국의 차세대 방공 시스템은 패트리어트처럼 미사일이나 레이더를 패키지 방식으로 개발하는 것을 멈추고 따로 개발 중이며 이미 패트리어트 레이더인 AN/MPQ-53이나 AN/MPQ-65를 대체해 통합 방공 미사일 방어에서 사용하는 항공기 탄도미사일용 하측 레이더의 프로토타입은 완성되었습니다. 레이시온이 개발한 하측 레이더의 특징은 패트리어트 레이더와 비슷하면서도 phased array 안테나를 3기 갖추고 있어 사각이 없는 360도의 상시 경계를 실현하고 있다는 점과 레이더 출력이 패트리어트 레이더의 2배까지 끌어올리고 있다는 점에서 미국은 LTAMDS를 통합 방공미사일 방어 센서로 사용할 예정이지만 기존 패트리어트 시스템에도 접속 가능해 기존 패트리어트의 해외 고객에게도 제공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패트리어트 미사일 대신 통합 방공미사일 방위에 사용할 차세대 요격미사일 개발에 대해서는 당초 예정보다 늦어져 아직 구체적인 타임 스케줄이 제시되지 않았습니다. 더욱이 미 육군은 패트리어트용 신형 요격미사일인 PAC-3 MSE가 패트리어트 시스템과 레이더 성능 이상의 능력을 갖추고 있어서 차세대 요격미사일 개발을 서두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반대로 하측 레이더의 테스트를 통해 특성이나 성능을 살펴봐야 차세대 요격미사일의 요구 성능이 결정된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개발에 착수하는 것은 시기상조일 것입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차세대 요격 미사일의 중요한 요소로 미 육군은 비용을 꼽고 있습니다. PAC-3 MSE의 비용은 한 발당 약 300만 달러로 1억 달러 정도인 전투기와 100달러 정도인 상업용 무인기와 비교해서는 비용 대비 효과가 나쁘다고 할 수 있어서 차세대 요격 미사일의 비용을 극적으로 낮추려는 노력을 할지 아니면 차세대 요격 미사일과는 다른 값싼 미사일을 마련할지는 미지수입니다. 이에 따라 서방 쪽을 대표하는 지상 배치형 방공 시스템의 미래는 패트리어트 시스템과 LTAMDS 그리고 PAC-3 MSE-탄이라는 조합이 될 가능성이 높으며 차세대 요격 미사일에 대해서는 패트리어트 시스템과 호환성을 갖추고 있는지 동맹국에 제공될 것인지는 아직 불분명합니다.
설령 패트리어트 시스템과 호환돼 동맹국에 제공되더라도 미국 이외 국가는 계속 낡은 패트리어트 시스템에 의존하게 되는 반면 미국은 패트리어트 시스템이 아닌 통합 방공미사일 방어 지휘통제 시스템이 IBCS에 접속해 운용되기 때문에 같은 레이더와 요격탄을 사용해도 방공전투 효과의 차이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예컨대 미국은 지상 배치형 센서나 조기 경보기, 그리고 각종 전투기에 탑재된 센서 등이 수집한 데이터를 IBCS에 집약해 종합 관리함으로써 위협 판정의 효율화와 표적에 대한 중복 요격을 없애는 등 방공전투의 효과를 높이고 각 유닛의 제어 시스템이 통제하고 있는 요격미사일의 발사 지시도 원격 관리한다는 방침으로 궁극적으로는 레이더와 요격탄을 장전한 발사대를 분리 운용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록히드 마틴으로부터 예외적으로 허가를 받고 있는 이스라엘은 독자적인 소프트웨어 취급이 가능해 C4 시스템을 F-35에 탑재하고 있으며 C4 시스템은 F-35에 탑재된 컴퓨터의 운영체제 상에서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의해 F-35가 수집한 목표 정보를 이스라엘 전군이 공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이스라엘군은 공군의 F-35I가 발견한 지상 목표 데이터를 자체 C4를 경유해 매끄럽게 공유될 수 있으며 상황에 맞게 육군 자주포가 공격하거나 적이 발사한 탄도미사일의 비상 데이터에서 코스를 산출해 국산 탄도미사일 요격탄인 애로우를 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이스라엘의 통합 시스템을 미국도 따라하고 있으며 미국은 IBCS에 F-35 센서를 통합해 데이터를 종합하여 방공전투에 활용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마도 한국이 같은 일을 하려면 이스라엘과 마찬가지로 F-35 컴퓨터에 한국의 C4 시스템을 띄워 정보를 종합해야 하지만 록히드 마틴의 허가라는 관문이 있어 과연 미국이 한국에게 이런 허가를 내줄지는 의문입니다. 어쩌면 미국은 패트리어트 시스템과 F-35를 연결할 수 있는 무언가를 개발해 동맹국에 팔지도 모르지만 F-35가 수집한 데이터를 직접 종합하고 원하는 대로 이용할 수 있도록 자국의 기술을 사용하는 것이 물론 좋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한국만의 문제가 아니고 나토 가맹국도 같은 조건이므로 불평을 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 다소 이야기가 탈선했지만 우리나라도 2021년부터 2023년까지 PAC-3 MSE 유도탄을 미국에서 도입할 계획입니다. 여기에 레이시온이 개발한 항공기 탄도미사일용 하측 레이더 LTAMDS가 성공적으로 실용화에 성공할 경우 요격 성능이 향상될 것으로 예상되어 패트리어트 레이더를 교체하는 형태로 도입될 가능성이 높다고 할 수 있습니다. LTAMDS가 만약에 도입이 된다면 한국형 방공망과 함께 우리나라의 하늘을 더욱 공고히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WMH 채널이었습니다.